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영어 교과서 중이 교과서 이과 동아이병민 같이 보겠습니다. 핵심 문법을 보고요. 그 다음에 어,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핵심 문법은 현재 완료와 음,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나오게 하는 동사들이 있는데 같이 보겠습니다. 영어 정보의 비법은 꾸준한 암기와 연습이에요. 현재 완료라고 되어 있죠. 현재 완료가 이게 어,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거라서 음, 이게 잘 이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한번 보면 시간의 흐름을 한번 쭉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시간이 흐른다고 치고요. 이게 가운데가 현재, 여기가 과거면 과거, 여기가 미래면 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요 사이에 일어나는 일을 영어에서는 have 플러스 과거 분사로 씁니다. 이게 과거 분사가 뭐냐면 동사의 삼 단 변화 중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있죠. 그거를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어, go라는 단어가 있으면 과거가 went고 어, 그 다음에 과거 분사가 gone이죠. 이 gone이 예, 과거 분사가 됩니다. 그리고 has는 뭐냐면 have 자리에 has가 들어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각괄호라는 건데 각괄호는 앞에 단어를 어, 이걸로 대체할 수도 있다 이런 뜻이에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그리고 삼 인칭 단수일 때는 have가 아니라 has를 써야죠. 그리고 내용이 어, 의미가 과거에 시작해서 현재까지 계속되거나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을 나타낼 때 현재 완료를 쓰고요. 이때 have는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조동사에다가 not을 붙여서 부정문을 만들고 이 조동사 have를 앞으로 보내서 의문문을 만듭니다. Have가 가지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긍정문 볼게요. I have finished the report. 그 리포트를 끝냈습니다. 끝냈습니다. Have를 이제 I랑 줄여서 I've라고 발음도 합니다. 부정문은 have 다음에 not을 씁니다. 그래서 I have not 하고요. 대부분 이제 줄여서 I haven't finished 하죠. I haven't finished. 반드시 소리내 따라 읽으셔야 됩니다. 소리내 읽어보세요. 시작. I haven't finished the report. 시작. I haven't finished the report. 이렇게 따라 읽으셔야 돼요. 이런 구조가 있는 거예요. 그냥 영어의 구조에 이, 그죠? 이 시간을 말하는 동사에 이렇게 have 플러스 과거 분사라는 게 있는 겁니다. 의문문 어, have가 앞으로 나가서 조동사 have가 앞으로 나가서 의문문이 됩니다. 원래는 여기 있었죠. He 다음에 he has helped her인데 그는 그녀를 도왔단데 has가 나가서 그, 그가 그녀를 도왔나요가 됐고요. Have you helped him? 너는 그를 도왔니가 원래 help가 have가 여기 있었겠죠. 그죠? 여기 있었는데 앞으로 나가서 의문문이 된 겁니다. 어, 답변을 할 때는 음, Are you happy? 그러면 Yes, I am 이렇게 했죠. 비동사로 대답했는데 그 이유는 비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에 비동사로 대답하는 건데요. Do you로 이렇게 물어보면 do로 대답하죠. Does you, does she라고 물어보면 어, 뭐 yes, she does나 그죠? does로 대답한 것처럼 have로 물어봤으니까 have로 대답합니다. Have가 조동사예요. 가지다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가지다라고 쓸 때는 일반 동사라고 하죠. 이때 have는 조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변을 할 때 yes, he has 하거나 no, he hasn't 하거나 또 강하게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no, he has not 이렇게 합니다.
대부분은 이제 이렇게 축약을 해서 얘기하죠. 그 다음에 I have, yes I have, no I haven't입니다. 현재 완료와 단순 과거라는 얘기가 뭐냐면 과거에, 그죠? 박물관에 갔습니다. 어제 갔어요 하면 어제 그 과거에 어제라는 그 과거 한순간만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단순한 과거라 그래요. 그래서 갔었다가 되죠. 그때는 go의 과거 went를 쓴 거예요. 근데 어, 그 박물관에 세 번 갔었다예요. 이때는 been을 썼는데요. 이때 be는 be동사죠. be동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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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분사는 다 been입니다. am is의 어, 과거분사는 been이에요. be동사는 뜻이 이다, 있, 있다죠. 그죠? 그럼 여기는 이제 있다의 어, 현재 완료로 어, 있었다 하면 되겠네요. 나는 그 박물관에 네 번 있었다겠다. 그죠? 어, four times. 어, 네 번이니까 time s를 집어넣습니다. 이때 time은 시간이 아니라 번이죠. 한 번, 두 번 할 때 그 time, 그죠? 번입니다. So far는 지금까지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과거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내가 요 순간까지 그 박물관에 네 번 있어 봤다라는 뜻입니다. 그때 쓰는 게 현재 완료입니다. 그래서 어, yesterday가 있는데 여기다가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되겠죠. 그죠? 뭐 그런 식으로 문제 묻는 게 나옵니다. 현재 완료 용법 좀 까다로운데 이게 이제 그 동아이병민 같은 경우는 이 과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중간고에서 가서 한번 나오고 앞으로 크게 뭐 이거 가지고 괴롭힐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 어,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예, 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고 과거 완료라는 게 이제 아마 중삼 때 나올 텐데 뭐 이렇게까지 어, 현재 어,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용법이 똑같이 있는데 예, 비슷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어, 심도 있게 다루진 않아요. 현재 완료, 그리고 고등학교 가면 이거를 어, 완료 경험 계속 결과인지를 물어보는 것보다는 이 현재 완료 형태가 잘 되어 있는지, 현, 어, 동사, 그죠? 주어가 어, 삼 인칭 단수인데 has를 쓰지 않았는지 뭐 이런 거 물어봅니다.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시작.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이걸 외우셔야 돼요. 시작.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시작. 완료 경험 계속 결과. 한 번 더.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요 외우는 순서가 뭐 선생님마다 나열하는 게 좀 다를 텐데 저는 완료 이름이 현재 완료니까 완료부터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완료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현재 완료 개념 중에 경험했다가 많아요. 그 다음에 계속적도 많고요. 그 다음에 결과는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I haven't finished the work yet. 시작. I haven't finished the work yet. 아직 그 일을 다 마치지 못했습니다. 아직 뭐, 마치지 못했으니까 완료가 안 됐으니까 완료가 아닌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긍정문으로 봤을 때 이제 완료의 의미가 있으면 완료라고 합니다. 이때 같이 쓰이는 단어들이 just 막 끝냈다, already 이미 끝냈다, yet 아직 못 끝냈다, finally 마침내 끝냈다.
Just, already, yet, finally. 시작. Just, already, yet, finally. 요런 단어들이 나오면 거의 완료적 용법입니다. 한 번 더. Just 시작. Just, already, yet, finally. Just는 막 끝냈다고요. Already는 어, 이미 끝냈다는 식으로 얘기하겠고, 그 다음에 yet은 아직 못 끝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하겠고요. Finally 마침내 해냈어요 할 때 이때 용법 완료죠, 완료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경험은, 경험은 뭐겠어요? 뭐뭐 한 적이 있다, 뭐뭐 한 적이 있다 이겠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경험입니다. 해석이 온 조금 어, 이렇게 막 어려운 편은 아니라서 어, 그렇게 틀리진 않은 것 같은데, ever, never가 들어가면 무조건 경험, 경험이겠죠. 그죠? 예, ever, never가 들어가면 거의 가, 다 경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Ever는 경험이라는 걸 이제 강조하려고 쓴 건데, have you ever seen, 본 적이 있느냐 합니다. Seen은 see의 과거 분사죠. 너 본 적이 있느냐? Such wonderful tigers. 그렇게나 굉장한 tiger들을 본 적이 있느냐? 어, 제 이름이 타이거인데 여기서 tigers는 호랑이들입니다. 이름으로 썼다면 대문자로 썼겠죠. Such wonderful tigers. 그렇게 굉장한 tiger 호랑이들을 본 적이 있느냐? Before, 이전에 본 적이 있느냐? Often, 종종 본 적이 있느냐? Once, 한 번 본 적이 있느냐? 이런 단어들이, 단어들이 들어가면 뭐라고요? 경험이에요. Ever, never, before, often, once. 시작. Ever, never, before, often, once. 한 번 더. Ever, never, before, often, once. 이 현재 완료가 어, 이 학년 여기 그죠? 문법에서 좀 많이 까다로운 편에 드는 문법 개념인데 이렇게까지 까다롭게 안 해도 되는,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어, 우리 대한민국 중학교에서는 이렇게 많이 까다롭게 다루고 있습니다. It has rained since last Thursday. 지난 목요일 이후로. Since는 뭐뭐 이후로입니다. 뭐뭐로부터라고 하지 말고요. 뭐뭐 이후로라고 해석하면 훨씬 더 어, 이게 계속적 용법이다. 뭐 시간을 나타내는 거다. 이런 걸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Has rained, 비가 내려왔습니다. 쭉 계속 내려온 거예요. 언제부터? 지난 목요일부터, last, last Thursday부터 오늘 지금 이 순간까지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럼 지금 그쳤을까요? 내리고 있을 것 같죠? 그죠? 계속 내릴 것 같다. 그죠? 그래서 계속적 용법이다 라고 합니다. 이때 have가 아니라 has인 이유는 어, 주어 it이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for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Since는 그 시간 이후로죠. 그죠? 근데 어, 목요일부터 오늘까지가 만약에 뭐 삼 일이었다 그러면 for three days 하겠죠. 그죠? For three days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써도 됩니다. 이때 for는 뭐뭘 위해서가 아니라 뭐뭐 동안입니다. 삼 일 동안 비가 계속 내렸어요. 이럴 때는 무슨 용법이다? 계속적 용법. 계속적 용법 같은 경우는 이렇게 for나 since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이걸 대답으로 묻는 질문이 있죠. How long 같은 거죠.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비가 내렸나요? 이 질문도 how long이 들어가면 계속적 용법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he has just lost his purse. 시작. He has just lost his purse. 막 그의 지갑을 잃어버렸어요가 됐어요. 어, 아까 just면 완료라고 하지 않았나요? 음, 이게 지갑 잃어버린 걸 완료되었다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잊어버려서 없다. 그래서 이걸 결과, 예, 결과적 용법이다. 이렇게 음, 하는데요. 예, 저도 그, 그죠? 좀, 좀 무리가 있다. 예, 이런 거 완료 결과, 이런 거 계속 너무 이렇게, 이렇게 막 구분하면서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 생각을 하고요. 요거 듣는 학생들이 나중에 혹시, 어, 이렇게 교과서 편찬하고 이런 선생님들이 되면 우리 현재 완료는 좀 이렇게 좀 더 가볍게 다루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는 막 방금 뭐 막이 아니라 막 끝낸 게 아니라 여기서는 방금 막 잃어버려서 지금 없다. 뭐 이런 뜻으로 쓴 건데, 예, 이게 뭐 고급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현재 완료가 그렇게 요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근데 시험에 나오니까 요걸 외워두시면 틀리는 일은 뭐 거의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have been to랑 have gone to가 있는데요. 이때 to는 전치사입니다. Have는 그죠? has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B는 비동사의 비동사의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를 피피라고 씁니다. 과거 분사. 있었다죠. 그러니까 I have been to Sydney 하면 시드니에 있었다예요. 그러니까 뭐 가본 적이 있다. 그죠? 있어 본 적이 있다니까 경험이에요. I've just come back. 이게 이제 이어지는 문장입니다. 시드니에 있었, 있었고 막 돌아왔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가본 적이 있다. 그래서 당연히 경험이죠. 그죠? 근데 go는요. 가버렸다잖아요. She's gone 이란 노래가 있죠. 엄청 높은 노래인데 어, 그 노래를 잘 불렀던 동생이 생각이 나는데 예, 요즘에 연락이 안 오네요. 예, 제가 몇 번 했었는데 She's gone to Sydney. 그녀는 시드니로 가버렸습니다. <laughs> She's gone to Sydney. 가버렸죠. 그죠? 올지 안 올지 몰라요. 어, 근데 다음 문장에 she'll be, she'll come back soon. 곧 올 거예요. 라고 얘기했는데 요 말을 안 하면 그죠? 가버린 것만 알죠. 그죠? 그래서 가버려서 지금 현재 이 말을 할 당시에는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결과다. 요건 문제로 많이 나옵니다. 어, been to, have been to, 어, have gone to. 시작. Have been to, have gone to. 이건 단어의 뜻만 잘 어, 되새기면 생각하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영어는 단어에 단어. 예, 단어 모르면 문법이 뭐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단어를 알아야 문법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문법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과 본문 내용 볼게요. 본문에 나오는 예문들입니다.
어, my father has been invisible since last night. 시작. My father has been invisible since last night. 어젯밤 이후로 invisible이에요. visible은 보이다죠. vision이죠. vision. 예, vision. vision의 명사에서 명사에다가 ble를 붙여서 어, 보이는이라는 형용사고 invisible 하면 보이지 않는이에요. 여기서 has been 보이지 않으셨다죠. 계속. 어젯밤부터 아빠가 보이지 않으신대요. 그 얘기한 거고. 원래는 이제 이걸 현재 완료를 안 쓰고 그냥 현재를 쓰면 my father is invisible이죠. 그죠? My father is invisible. 여기까지만 써야 맞겠죠. since부터는 쓰면 안 되죠. since부터 쓰면은 현재 완료로 써야 됩니다. 지금 현재 아버지는 보이지 않습니다는 my father is invisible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요거는 현재 완료로 하면 my father has been invisible since last night. 이건 언제부터 안 보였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겠네요. 그래서 이때는 since가 들어갔으니까 계속적 용법이죠. 계속적 용법은 since랑 for랑 뭐라 그랬죠? 뭐 how long 같은 거 이런 게 나오면 이런 게 나오면 계속적 용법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문장 I have donated 시작. I have donated my old clothes to charity before. 이전에 <clears throat> 나의 오래된 옷들을 to charity 어, 자, 아, 자선이 원래 charity가 자선이란 뜻인데 이제 자선 단체로 여기선 쓴 겁니다. 자선 단체로 자선 단체로 내 오래된 책 어, 옷들을 기부를 한 적이 있다 이런 뜻이겠죠. donate이 기부하다죠. donate. 어, donor 하면 이제 기부자, 그죠? 뭐, 기부하는 사람이죠. 그 어, 도너가 생각나네요. 여기 둘리에서 둘리 친구 도너가 생각나네요. 뭐 이렇게 기부를 많이 했는지. donate, donate, 어, donated 나는 기부를 했습니다죠. 이게 과거 분사인데 그래서 D를 제가 일부러 파란색으로 표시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오, 오, 천은 cloth잖아요. 그죠? 천은 cloth인데 여기다가 예, 복수를 만들어서 어, 천들이 모였으니까 옷이 된 겁니다. 어, 단어 설명, 단어도 아주 설명을 기가 막히게 하죠. <laughs> 어, 제 유튜브 영상에 단어 암기하는 영상이 있으니까 가서 꼭 보시면 따라 읽으시면 엄청 빨리 배울 수가 있어요. 이전에 저는 어, 기부한 적이 있습니다죠. 경험입니다. 경험은 뭐 ever, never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한 번 한 적이 있다, 그 다음 before 이전에 한 적이 있다, 뭐 이런 단어 나올 때 어, 경험, 경험이라고 했죠. 여기 있죠, 그죠? Ever, never, before, often, once 이런 게 경험이고요. 그 다음에 I have never seen I have never seen a Chinese movie. 시작. I've never seen a Chinese movie. 중국 영화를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see는 보다, see의 과거 분사입니다. never는 경험을 나타내죠. 그죠? ever, never 이런 거 들어가면 경험이라고 그랬죠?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확인 문제입니다. 어, 같은 용법으로 쓰인 문장을 한번 찾아봅시다. 두 개가 나오겠는데.
I have never been to Paris. Paris에, 파리스가 아닙니다. Paris입니다. 영어로 읽을 때는 Paris라고 읽어요. 어, 프랑스 말로는 한번 파리인 걸로 아는데 영어로는 Paris입니다. Never가 들어갔죠. Never. 결코 뭐뭐 하지 않는 거죠. 경험. Ever의 그죠? 부정 never입니다. 경험이죠. 경험. 예, 딱 보자마자 경험이구나. 그리고 been 있은 적이 있다니까. 그죠? 파리에 있어 본 적이 없다. 경험이고요. 그 다음 이 번 It has been such a long time, John. Such a long time. 그렇게나 오랜 시간이 지났구나예요. Such a long time이 여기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이 문장이 좀 어려운 문장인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중학교 이 학년 문제로 낼 만한 건 아닌데 <laughs> 이렇게 내버려요. 예. 이렇게 내면 안 될 것 같은데 내버렸어요. 근데 느낌적으로다가 느낌이 오시나요? 이게 경험은 아니겠죠. 그죠? 시간에 대해서 언급하는 거. 계속해서 뭐 했다. 오랫동안 오랜 시간이 지나왔었다. 뭘까 같아요. 예, 계속일 것 같죠. 그죠? 계속적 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요런 문 표현은 계속적 용법에 들어갑니다. It has been such a long time. 시작. It has been such a long time. 삼 번. She has lost her wallet at the airport. 공항에서 그녀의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시작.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완료 경험 계속 결과죠. 예. 어, 지갑 잃어버린 게 완료가 됐네? 예, 그렇게 예, 오해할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제가 이런 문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결과적으로 잃어버렸다 뭐 이렇게 해서 결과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이런 건 예, 결과적 용법으로 쓰였다. 이렇게 해요. 잊어버렸다. 그 다음에 사 번 I have known him. 그를 알아왔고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Since 뭐 이후로 I was a little child. 어릴, 어린 작은 아이 이후로니까. 그죠? Since가 들어가면 뭐뭐 이후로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계속이네요. 그죠? 계속적 용법. 음, have known이죠? Have known. Know는 know의 과거 분사입니다. Know는 과거가 knew죠. Knew. K N E W. 과거는 knew고요. 과거 분사는 known입니다. 오 번 My son은요 had just finished. 막 끝냈습니다. His science homework. 그의 과학 숙제를요. 막 끝냈대요. Just가 들어가면 뭐라 그랬죠? 이런 거 들어가면 뭐 already, yet 이런 거. <clears throat> 막 끝냈습니다. 이런 거. 이런 게 들어가면 완료라 그랬죠? 완료. 예, 완료적 용법이에요. 그래서 답은 이 번과 사 번입니다. 아, 뭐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문법은 아닙니다. 또 그래도 해야 됩니다. 이 번, 어, 두 번째 문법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 문장이고요. 목적어 나오고 어, 목적어 다음에 나오는 동사를 to부정사가 나오게 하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빨간 요 동사. Ask, want, tell. 시작. Ask, want, tell, advise, expect, allow 나오고 목적어가 동사하기를 부탁하고 원하고 말하고 충고하고 기대하고 허락할 때 반드시 to부정사를 써야 됩니다.
어, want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그죠? 끝날 수도 있어요. I want this toy. 이 장난감 원해요. 끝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어, 사람이 목적어로 오고요. 예, want 다음에 그 사람이 뭘 하길 원한다 할 때 I want you to go right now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난 네가 지금 당장 가기를 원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는 to 부정사를 써야 됩니다. 반드시. 이런 영어 문장 구조가 존재합니다. 무조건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서 to를 안 써놓으면 다 틀린 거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그런 문제들을 많이 냅니다. 이거는 대학교까지 토익 토플까지 계속 나오는 문제예요. 엄청 중요합니다. 이 동사들을 외워야 돼요. Ask, want, tell, advise, expect, allow를 외워야 됩니다. Ask, 시, ask 시작. Ask, want, tell, advise, expect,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돼요. 이걸 하면 오십 번 반복해서 소리내 읽으면 바보 천치도 다 외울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외웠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Ask 시작. Ask, want, tell, advise, expect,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손으로 써서 외우는 것보다 이렇게 소리내서 읽으면서 외우는 게 최소 이십 배 빠릅니다. 시간을 한번 계산해 재면서 해보세요. 정말 그렇습니다. 어, 예문 볼게요. He should ask his teacher to help. 어, 그는 부탁해야만 합니다. 그의 선생님에게 뭘 하도록? 그를 돕도록 부탁해야 됩니다. 이 그가 누구냐면, 그죠? He죠. 뭘 모르나 봐요. 그죠? Ask 목적어 to 부정사. 시작. Ask 목적어 to 부정사. 여기다가 to help라고 해야 되는데 to가 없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Help만 있으면 틀려요. ing를 써도 틀리고요. 뭐 helping 이런 거 써도 틀립니다. The police officer told her to stop. 시작. Police officer told her to stop. 경찰관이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To stop 하라고 멈췄습니다. To가 없으면 틀립니다. Stop 하면 틀려요. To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 내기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he just wants me to be honest with him. 시작. He just wants me to be honest with him. To가 없으면 틀립니다. Want에 왜 s를 제가 파랗게 해놨냐면 뭐 많이 틀리거든요. 어, want 목적어 to 부정사 나는데 want에 또 s를 빼서 틀리지 마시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음, 그는 원합니다. 내가 to be honest, 정직하는 걸 원합니다. 그와 함께 있을 때, 그죠? 그와 함께. 그러니까 그에게 이렇게 의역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과에 나와 본문에, 본문에 나오는 예문들입니다. We asked the doctor to help us. 시작. We asked the doctor to help us. 우리는 어, 의사 선생님께 부탁했습니다. 우리를 도우라고, 도와달라고, 도우라고 요청했습니다. Ask 목적어 to 부정사입니다. To가 없으면 틀립니다. Jenny wanted me. 시작. Jenny wanted me to come to the party. To come의 to는 to 부정사고요. To the party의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를 합니다. 여러분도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펜으로 표시하면서 하면 좋아요. 모든 표시를 똑같이 해보세요. 그럼 영어 공부할 때 엄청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제니는 원함, 원해, 원했습니다죠. 과거죠. wanted니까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써놨습니다.
내가 오기를 원했어요. 그 파티에. 이 to come에 to가 없으면 안 돼요. 이거 뭐 거의 백 퍼센트 나온다고 봐야 됩니다. 학교 시험에. The teacher told, 시작. The teacher told the student not to run. 달리지 마라. 어디에서? On the stairs. 계단들 위에서. 계단은 죠 이게 턱이 두 개 이상 있어야 되니까 stairs라고 합니다. On the stairs. 계단 위에서 달리지 말라고. 달리는 것을 not 하라고 말씀하셨다요. to부정사의 부정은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not을 쓰면 됩니다. 학생들이죠. 그래서 student s를 집어넣었어요. 이런 게 또 나와서 틀리게 할 겁니다. Not to run까지 잘 썼는데 student s를 빼가지고 감점당하고 <laughs> 수두룩합니다. 예. 영어 같은 경우는 구십 점, 팔십오 점 받는 학생들은 거의 다 백 점을 받을 수 있는 학생들입니다. 약간의 실수만 고치면요. 그 수, 실수를 고치려면 반드시 소리내서 읽으셔야 돼요. The teacher, 시작. The teacher told the students not to run on the stairs. S 발음을 대충 건너뛰지 말고요. 저처럼 이렇게 아주 신경 쓰면서 해보세요. 그러면 틀릴 수가 없습니다. 본능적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확인 문제. 다음 중 어법상 옳은 문장을 모두 고르면, 옳은 문장 한번 골라볼까요? 어, 일 번 My mother often 종종 gets me 나에게 시킵니다. 뭐라고요? To wash my pet. Get 목적어 to 부정사입니다. Get도 to 부정사입니다. 이게 오늘 설명에는 안 나왔는데 이게 어려운 건데 갑자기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이게 중삼 정도에 나오는 건데 뭐 이렇게 내버리면 안 되죠. 중이 선생님들, 그죠? 네, 안 됩니다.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번 My mom wants me. 나의 엄마는 원합니다. 틀렸죠, 그죠? 이거 일 번 틀렸고. 엄마는 원합니다. To take care of my brother. 나의 brother를 take care of가 돌보다죠. Want 목적어 to 부정사. 오늘 문법, 그죠? 내용과도 맞는 것 같고요. 맞는 것 같은데요. 일단 예. 삼 번 문장 보겠습니다. Her mother, 그녀의 엄마는요. advise 충고했습니다. advise 목적어 to 부정사죠. 뭐 하도록? make 만들도록, 그녀의 study plan, 공부 계획을 만들도록 충고했습니다. advise 목적어 to 부정사. 시작. advise 목적어 to 부정사. 사 번 We watched him. 우리는 그를 보았습니다. Watch, watch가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지각동사 목적어 뭐예요? 동사 원형이나 ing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to play 하면 안 되고 play나 playing은 돼요. play나 playing은 되는데 to play는 안 됩니다. 지각동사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안 배웠는데 내면 안 되고요. 배운 사람들한테 내야 되죠. 그래서 이 문제를 또 어떻게 그러냐? 어, 이 번은 알지 않냐? 이 번이 만든다는 걸 알, 알지 않냐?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안 배운 거는 안 내는 게 맞죠. 그죠? 혹시 안 배웠는데 지각동사 이렇게 내시면 안 돼요.
오 번 My aunt wants me. 어, 나의 고모 이모는 원하십니다. aunt가 고모 이모 숙모죠. 아주머니라 뜻도 있고요. 내가 뭐 하기를 to visit 방문하기를 원합니다. 어디 방문을 어, the museum in Paris 파리에 있는 그 박물관을 방문하기를 원하십니다요. 그죠? 맞죠? 그죠? want 목적어 to 부정사 얘도 맞네요. 모두 고르라니까 두 개는 있을 것 같았는데 이 번과 오 번이네요. 숙제는 다음 중 업, 다음 문장을 풀어오는 겁니다. 옳은 문장 하나밖에 없으니까 예, 옳은 문장도 풀고 그리고 뭐가 틀렸는지도 표시해 오세요. 저희 학생들은 어, 학원에서 수업 듣는 학생들은 이걸 해오시면 제가 어, 선물을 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영어 정복의 영어 정복의 비법은 꾸준한 암기와 연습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 감사합니다.